자, 크바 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영상은 바로 브레이크 슈 교체하기예요. 브레이크 슈는 이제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알루미늄을 잡을 때 쓰는 브레이크 슈가 있어요. 그거는 약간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 가지고 미끄러지지 않게 알루미늄 재질과 호환이 잘 되고요. 그 다음은 카본 슈가 있어요. 카본 슈는 약간 카본에 그 열변형을 막아주는 제품인데, 요거는 무슨 재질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열변형, 아무래도 이 접지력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일반 그 알루미늄 브레이크 슈보다. 근데 이제 우리가 한계령, 미시령 같은데 다운힐을 오랫동안 하지 않는 한은 웬만하면 열변형이 잘 나진 않지만, 그래도 혹시나 운 나쁘면은 열변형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이 카본용 슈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근데 여러분 작업할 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. 보통 바지를 좀 작은 거 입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뒤로 이렇게 작업할 때 여기 엉덩이 골이 나오더라고요. 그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. 그런 분을 너무 많이 봤어요. 특히 정비하면서 막 엉덩이에 팔이 들어가는 분도 봤고, 아무튼 그 정비할 때는 이런 자세는 좀 매너가 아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목욕탕 의자 같은 거에 앉아서 작업을 하시는 게 허리도 안 아프고 남들 눈도 찌푸리지 않게 하기 때문에 그런 거 꼭 지켜주세요. 여러분도 정비하는 거 길거리에서 정비하다가 그런 거 보고 좀 눈살을 찌푸린 적이 아마 없다고 말씀 못 하실 거예요. 특히 여성분들은 모르겠지만 남자분들이 그러면 더 보기 안 좋더라고요.
갈아주셔도 되고, 요것만 풀어주시면 돼요. 여기 풀어주시면 되는데 한번 풀어볼게요. 몇 밀리냐면은 2mm 정도 예상이 돼요. 2mm 정도니까 2mm도 아니네요. 더 작아요. 그러면 요놈 같아요. 요놈으로 요놈 맞네요. 자, 돌려줍니다. 돌아갔죠? 아주 잘 돌아가요. 자, 요게 요놈을 풀어주면은 뭐 다 풀을 필요는 없어요. 이 정도 풀어주면 얘가 이게 빠지게 되겠습니다. 이쪽에 밀면은, 자, 빠지죠? 이렇게 빠지면 요 홈에서 걸려서 안 빠지게 하는 거예요. 요 홈 보이시죠? 그래서 이거를 카본 슈로 바꿔줘 보겠습니다. 이 라이트 오른쪽이라고 써있죠? 이거 껴주면 돼요. 그대로 그대로 껴주시고 돌려주시면 됩니다.
아주 간단하죠? 자, 조여졌죠? 그럼 이게 안 밀려요. 안 빠져요. 이게 장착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카본 바퀴를 교체했을 때는 카본 슈, 알루미늄으로 쓸 때는 이 알루미늄 슈로 바꿔주면 돼요. 아주 간단한 작업이에요. 앞뒤 바퀴 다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앞바퀴를 작업할 때는, 브레이크 작업할 때는 앞바퀴를 빼주시는 게 좋고요. 그래야 이게 빠집니다. 자, 빼주시고 오른쪽 다시 끼워주시면 돼요. 오른쪽 쭉 끼워주시면 됩니다. 쭉 끼워주시고 여기 나사 다시 조여주시고, 그럼 간단하게 브레이크 슈를 교환한 거예요. 보세요. 완벽하게 교환이 됐죠? 요 나사 하나 때문에 절대 밀리지 않아요. 자, 이 아이스툴즈 건데요. 보통 이런 거 다이소 가도 팔아요. 근데 요거 제일 얇은 거 다음 거네요. 이게 제가 볼 때는 한 2mm, 2mm도 안 돼요. 1.5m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2mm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걸로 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이쁘게 하나 둘 다 갈아줬어요. 이렇게 타시면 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이거 슈 가는 작업이 아주 쉬우니까, 그리고 시마노 거도 있고, 그 슬램 제품이 있고요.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아요. 근데 방식이 좀 다르기 때문에, 그리고 이게 통으로 갈아주는 것도 있고요. 좀 저급 제품은 이 슈만 가는 게 아니고 아예 통째로 갈아주는 제품들이 많아요. 그거 굉장히 저급 제품이니까. 그래서 이런 거를 가실 때, 브레이크는 굉장히 생명에 직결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막 쇠 갈리는 소리 날 때까지 타지 마시고, 브레이크 제동성이 좀 떨어지거나 마모가 많이 됐다 싶으면 갈아주시면 돼요. 자, 여러분들 이제 브레이크 슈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즐겁고 안전한 라이딩 되시기 바라고, 이런 것들은 집에서 쉽게 갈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봬요.